아, 사사시대 얘기했죠? 사사시대. 아, 사사시대는 어떤, 어, 빨리 훑고 넘어가겠습니다. 지난주에 했던 거니까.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사사들에 의해 통치받는 기간이다. 그래서, 어, 왕, 왕정시대는 왕이 통치하던 시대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를 생각을 했냐면 그때 어, 애굽이라든지 이 대형 제국들 있잖아요. 바벨론이라든지 이들의 모습을 봤거든요. 거기에 왕은 신이잖아요. 신. 그러니까 우리도 왕을 좀 달라고 하나님께 요청을 한 거예요. 그렇게, 그런데 그 이전에 족장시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한, 아, 요셉까지 어, 족장시대를 거쳐서 왕정시대의 과도기적인 시간, 시기가 사사시대라 말씀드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사를 세우셨는데 왕과 같은 역할을 하기도 하고 재판도 하기도 했지만 특별히 이제 어떤 외침이 있었을 때, 근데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런 거예요. 뭐냐면 지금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진군해서 가나안 땅을 점령을 하고 그 땅을 다 분배했잖아요. 그런데 잔존 세력들이 힘은 없는데 요즘으로 말하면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같은 그런 꼴이죠. 팔레스타인은 억울하고 화가 나고 그런 거에 있어도 힘이 있습니까? 없어요? 힘이 없어요. 무기도 제대로 없고 거의 갇혀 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스라엘은 어때요? 핵, 핵무기까지 있고 지금 굉장히 강국이에요. 그런데 그런 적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미 이제 여호수아를 통해서 점령을 했단 말이에요. 그 땅을 점령했는데 잔존 세력들이 주변으로 도, 이제 도망가고 그 일곱 족속들이 계속해서 그냥 게릴라, 게릴라 전투를 한 거예요. 계속해서. 뭐 헤즈볼라 공격하듯이 여기서 무슨 사건이 일으키고 저기서 사건이 이스라엘을 어떻게 할 수는 없고 그런 일들이 많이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사사라는 어떤 특별한 하나님의 부름받은 자를 세워서 이 사람들이 리더가 돼서 그런 잔존 세력들, 누가, 누가 이제 외침이, 오, 아, 저, 저기, 어, 적군이 쳐들어오면 그거 처리하고 이런 사사들을 세워줬던 거죠. 예, 예, 얘기가 좀 길었는데. 그래서 여호수아가 죽고 난 이후로부터 이스라엘 초대왕인 사울왕이 등극되기 이전까지 기간이 사사시대다. 그래서 사사는 총 열두 명의 사사가 있었다. 사사시대 특징이 뭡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뭐를 행했습니까? 악을 행하고 바알들을 섬기며 애굽 땅에 그들을 인도내신 해내신 그들의 조상의 누구를 버리고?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 곧 그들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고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으니. 자, 여기서 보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겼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지금 복습하는 거예요. 지난주. 가나안 땅에 들어왔더니 원래 이스라엘 민족들이 목축업을 하는 사람들인데, 그래서 양도 치고 뭐 염소도 치고 이렇게 목축업을 하면서 여기저기 떠돌이 생활을 했던 민족들이 유대 민족들인데, 가나안 땅에 딱 들어오니까 뭐예요? 땅 자체가 틀린 거예요. 어떤 땅입니까? 농사 짓는 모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이쪽에는 그 이스라엘 그, 어, 땅, 그 가나안 땅, 가나안 지역에는 농사를 짓는 땅이기 때문에 농사로 이제 정착이 됐는데 거기에서 그 지역 주민들이 어떤 신을 섬겼습니까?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어요. 바알과 아세라는 어떤 신입니까? 농업의 신이에요. 농업. 농사 잘 되게 해주세요. 비는 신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여호와 하나님 여기에 대한 그렇게 많은 걸 보여줬는데 여호와 하나님을 믿지 않고 버리고 바알과 아스타롯을 많이 섬겼다. 그래서 사사기는 주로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그랬죠. 사사기는 하나님께 큰 죄를 져. 하나님께서 치셔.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회개하고 또다시 죄 짓고 또다시 하나님이 치고 또다시 잘못했습니다. 그 반복인 거예요. 사사기는. 자, 그리고 이제 사사기의 어, 특징이 뭡니까? 제 소견대로 해갖고 왕은 하나님을 의미한다. 그래서 열두 명의 사사, 뭐 옷니엘이 있었고, 어, 사사 에훗이 있었고, 그죠? 팔십 년간 다스렸고, 이 사람들은 뭐 한두 줄밖에 안 나와 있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여자 사사 드보라가 있었고, 지난주 한 거니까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기드온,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기드온이 있었고, 어, 삼백 명의 용사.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사사로 나와 있는데 그, 아니야, 이름밖에 안 나와 있어요. 이름, 이름 정도밖에 안 나와 있습니다. 그 이런 사람들이 있었고 다스린 것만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사사 삼손이 있었습니다. 나실인으로, 어, 하나님께, 어, 선택된. 그래서 블레셋 압제에서 구출하고 다곤 신전을 무너뜨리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제 살펴볼 것이 이건데 잠깐만 살펴보면 됩니다. 자, 갑자기 왜, 어, 룻과 시어머니 나오미가 나오냐? 자, 여호수아는 역사서이고 사사기도 일종의 역사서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 사사시대 때 가장 정치적으로 혼란했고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은 무너지고 이런 죄 많은 시대에 보석 같은 이야기가 있어요. 그 시대를 관통하는 보석 같은 이야기가 바로 룻기입니다. 그래서 이 룻기서는 따로 제가 이렇게 했는데 따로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도 또 있어요. 자, 룻기서를 보면은 모압 여인 룻과 그녀의 시어머니 나오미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 나오미가 베들레헴에서 살았던 그 살고 있었는데 거기에 기근이 든 거예요. 먹고 살 게 없는 겁니다. 그래서 남편과 두 아들을 데리고 그 이스라엘 옆 동네 모압 땅으로 갔죠. 거기서 잘 먹고 잘 살라고 했는데 어떻게 해요?
거기서 이제 두 아들도 모압 여인과 결혼을 했는데 남편이 죽습니다. 그리고 공교롭게 두 아들도 죽은 거예요. 그리고 며느리가 두 명이 있었는데 남편들이 죽었으니까 며느리도 그, 그 아들 두 명이 죽었으니까 어, 며느리도 두 명이죠. 그 다음에 이제 남편이 죽고 홀로 이제 과부가 됐는데 아들 두 명도 거기서 모압 땅에 죽은 거예요. 그러고 나서 며느리 두 명이 있어. 근데 며느리는 너무너무 젊었거든요. 그러니까 나오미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네, 전, 너네는 젊으니까 네 갈 길로 가라. 나는 고향이 이스라엘이니까 나는 이스라엘로 돌아가겠다 했어요. 그 중에 오르바라 하는 그 며느리는 어떡합니까? 네, 알겠습니다, 어머니. 그러고 절하고 갔어요. 근데 또 한 명의 며느리가 있었죠. 누굽니까? 룻이에요. 룻은 어, 자기는 어머니를 따라서 가겠습니다. 그래서 어, 룻과 나오미 둘이 다 이제 그 우리 그 인생사의 어떤 한 단면으로 천부여 의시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이것처럼 뭔가 기대하고 세상에 나갔다가 만신창이가 돼서 손들고 주께 옵니다. 이 느낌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룻과 나오미가 다시 베들레헴으로 어, 돌아옵니다. 그래서 두 명의, 두 분의 나이 든 과부와 젊은 과부. 먹고 살 일이 그 당시에 뭐가 있겠습니까? 뭐 무슨 공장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돈벌이 할 수 있는 여, 여자들이 경제생활 할 수 있는 게 완전히 막힌 시대였기 때문에 그때는 할 수 있는 거라고는 밭에 나가서 떨어진 이삭을 줍고 사는 거예요. 근데 꽤나 많이 주, 주워 먹고 살 수 있었어요. 왜냐면은 일단 유대인들은요, 일부러 그 날짐승들이라든지 아니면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일부러 떨어뜨려요. 어, 그런 게 있기도 하고, 거기서 또 하나님께서 룻을 통해서, 아니 저기 룻의 어떤 그 믿음을 보시고 보아스라는 아주, 어, 아주 어, 착한 그런 남편과 다시 재혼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 내용이 이제 룻기서인데, 자, 사사시대가 배경인 개인적인 역사서 무엇입니까? 룻기죠. 여기서 이 한 가지만 우리가 기억하면 돼요. 이 한 가지 말씀만 기억하면 되는데, 그 룻을 따라갔던 그 과정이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어떤 신앙 고백의 어떤 본 모습으로 우리가 볼 수 있죠. 룻이 어머니한테 이렇게 말, 너네 떠, 떠나가서 어, 이제 다시 재혼하고 어, 행복하게 살아라 하고 보내려고 했는데, 룻은 어머니, 나는 어머니 따라가겠습니다 하잖아요. 그때 룻이 성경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자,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아, 아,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그러니까 얼마나 대단한 믿음입니까? 이걸 우리가 믿음으로 이해하면은 얼마나 이게 굳건한 믿음의 고백이냐는 거예요. 룻은 룻이 자기가 믿던 종교가 있을 텐데, 그죠? 근데 왜 하나님의 어, 여호와 하나님의 그을 이제 받아들이고 어머님이 믿는 신을 믿기로 했을까? 어, 이런 이유도 있습니다. 자, 모압에는 다른 신들이 있고 이스라엘 안에는 여호와 신이 있습니다. 그 민족신, 민족신 개념이에요. 그 당시는. 그 당시는 민족신 개념이기 때문에 룻이 이제 어머니를 따라가면 어디 백성이 되는 겁니까? 이스라엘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여호와 하나님을 자기 신으로 받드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성경을 통해서 알듯이 야곱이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야곱, 야곱이 도망가다가 형을 따라서 도망가다가, 아니, 형의 낯을 피해서 도망가다가 잠을 자잖아요. 거기 루스라는 땅인데, 루스라는 땅에서 하나님의 그 꿈을 꾸잖아요. 하늘에 사닥다리가 오르락내리락하고 천사들이 왔다리 갔다리 하는 모습을 보고 번뜩 꿈을 깨서 그런 거예요. 여기는 우리가 섬기는 이스라엘 땅이 아닌데 여호와 하나님이 고, 거기에만 한정된 신이라고 생각했는데 여호와 하나님이 여기까지도 계시네. 그래서 그곳을 베델이라고 지었잖아요. 하나님의 집이라고. 그거랑 마찬가지로 그 당시에 사람들의 개념은 그냥 민족신 개념이에요. 전쟁을 하잖아요. 블레셋과 싸운다. 그러면 블레셋 신과 이스라엘 신과의 싸움이에요. 고대 사회의 싸움은 그래요. 그러니까 이 룻이, 룻이 어머니를 따라서 이스라엘에 왔다는 거는 그에 대한 강한 믿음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 믿음 중에서 그 이스라엘로 오게 되니까 어, 그 신을 믿는 것은 또 그 당시에 시대적인 그런 거였어요. 자, 그러면 베들레헴으로 돌아온 후에, 후에 룻은 나중에 하나님께서 보아스와 이제 혼인을 맺어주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이, 이거를 아, 꼭 넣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게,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물론 육신의 혈통은, 사람의 혈통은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무슨 혈통이에요? 다윗의 혈통이잖아요. 그죠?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호산나 하잖아요. 그거는 육신의 혈통은 아무 의미는 없지만 성경에는 어쨌건 그런 혈통으로 이어져요. 근데 예수님의 혈통이 왕이 있어서 대단하다고 생각하지만 그 중에 누구도 있습니까? 보세요. 자, 처음에 보아스와 룻이 이제 거기서 만나서 결혼을 합니다. 그죠? 그렇게 해서 예, 이렇게 자, 오벳을 낳고 오벳이 이새를 낳아요. 이새가 다윗을 낳습니다. 그래서 다윗으로, 다윗에서 넘어오면서 누가 누구를 낳고 누구를 낳고 성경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누가 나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요. 다시 말해서 보아스와 룻. 그러면 그 더 이전에, 더 이전에 그 기생이었던 누구예요? 라합. 그죠? 이 성경에 보면은 정말 아, 이 육신의 그 혈통을 보면 정말로 좋지 않은 그런 혈통 가운데 어, 예수님의 어떤 그 거기에 이제 등록이 되어 있어요. 자, 보아스와 룻이 오벳을 낳고 이새를 낳고 어, 그 다음에 다윗을 낳고 어, 그래서 이제 신약 시대로 넘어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로 넘어오게 됩니다. 자, 이, 이런 거 다 이제 보지 않을 거예요. 다 보지 않고 우리가 이제 살펴본 거 이제 정리하는 거예요. 강의 끝났기 때문에. 자, 창조 시대 하나님께서 잘 안 보이시죠? 천지창조와 아담과 창조하시고 홍수 심판 어디에 나옵니까? 창세기에 나오죠. 그 다음에 비씨 이천 년경에 족장시대를 거쳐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거기를 거쳐서 애굽 생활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요셉을 따라서 애굽 땅에 야곱의 식구들이 이사를 가잖아요. 이사를 가서 잘 먹고 잘 살고 잘 대해줬는데 어느 순간 요셉도 죽고 거기에 왕도 죽고 어떻게 됩니까? 노예로 사백 년 넘게 살잖아요. 자, 그렇게 살다가 하나님께서 누구를 지도자로 세웁니까? 모세를 지도자로 세워서 출애굽 시대가 펼쳐져요. 그게 비씨 천사백 년경. 출애굽으로 해서 여러 가지 뭐 광야 생활도 있고 하다가 가나안에서 가나안을 점령하고, 그리고 나서 지금 지난주하고 이번 주하고 살펴본 사사시대로 어, 넘어오게 됩니다. 그 여기 보면 이제 이거 한 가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그냥 넘어갈게요. 어, 인구조사할 때 하나님께서는 징벌하신 그 내용인데 이건 나중에 또 나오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모세가 느보산 아래에서 가나안을 보고 죽는 장면인데, 아, 신명기, 신명기가 이제 그 모세의 어, 설교 내용들이 있고, 자, 그렇게 사사시대를 거쳐서 통일왕국은 사울과 다윗 두 왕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남북으로 분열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하고 너무 비슷해요. 우리나라하고 너무 비슷하고, 그래서 사울, 사울, 다윗, 솔로몬, 어, 솔로몬 이후로 이제 어떻게 됩니까? 분열이 되죠. 그래서 분열왕국 시대가 이렇게 되고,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남유다가 멸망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멸망당하는 겁니다. 이거는 다음 주부터 이제 배울 거를 내가 이제 한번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귀환해서 성전 재건을 완성하고, 그 다음에 어, 당시에 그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졌죠. 무너져서 이제 그 화려한 것을 다시 짓기가 무척 힘들어진 상황이라 좀 자연 발생적으로 회당들이 생기게 되고 이런 일들이 쭉 나옵니다. 이거는 다음 주부터 어, 진행을 그렇게 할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